왁스를 좀 뿌려요. 그리고서 물 한번 싹 해서 조금 깨끗하게 뿌려볼게요.
예.
지금 보면 사실은 뭐 너무 깨끗해서 특별히 뭐 누유가 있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얘는 들어온 지 얼마 안 됐나요, 얘가?
네.
아, 왜냐면 들어오면 그래도 저런 같은 경우는 미리 잘 하면 좀 샤식을 했는데. 예. 그럼 이런 거면 이제 대충 하면 닦으면 거의 다 없어질 것 같은데.
이거는 이제 사시는 조건은 이런 거 좀 일단은 뭐 일단 한번 보세요.
예. 예, 예.
가죽 시트 뭐 이제 담배빵이 있는지 그런 것도 한번 꼭 보셔야 돼요. 뒤에 왜냐면 흡연, 흡연자들이 담배 피다가 여기서 불똥이 튀겨요 이렇게.
예.
그래서 한번 잘, 잘 봐야 돼요.
여기 휠에 기스가 좀,
그리고 발판은 호일 발판.
휠에 기스가 있네.
아, 여기에 기스가 조금 있네.
예.
요, 여기하고.
새 건데.
저는 이제 중고차 아까 말씀 많이 오래 탄 차는 원래 비싸 했잖아요. 그래서 뭐 크게 뭐 타다가 뭐 그런 그건 없었 없었어요.
네. 음, 다행이네요, 그래도.
근데 사실 사실 이제 사장님을 제가 사장님한테 하게 된 큰 이유는
네.
네.
얼마나 많이 알아봤겠어요.
네.
그냥 백 퍼센트 거의 매물이거든요.
아,
음, 음,
백 퍼센트 거의 매물. 저도 이제 젊었을 때는 뭐 그냥 가면 와 이런 차가 있네 싸게 많이 다녀.
음,
농담이 아니라 뭐 부천, 인천, 뭐
그거를 아셔서 다행이에요.
음, 네네.
신갈 뭐 다 다녀봤어요. 차 사보러. 근데 가면은 백 퍼센트.
어,
처음에는 모르고 혼자 갔다가
예, 예.
음,
전에는 이제 우리 아들이 운전하고 못하면 야 같이 가. 아, 딱 보고 없어.
음.
아이 그냥 뭐, 하, 뭐 어디 간다고 저쪽에 뭐, 뭐
어.
<laughs>
부천, 인천에서 신갈까지 간대.
<laughs> 그래요? 신갈까지요?
그래서 안, 나는 안 가죠. 차를 내고 가지도 않는데 딱 보고 없으면 그냥 바로 바로.
음. <laughs>
그럼 그 친구들이 이동하는 차에 타는 순간 이제 엮이는 거예요.
그렇죠.
네.
제가 이제 알기 때문에 이제. 근데 사장님은 그래도 고쳐더니 아니 차는 가격이 있는데 어떤 바보 같은 사람이 삼천만 원짜리를 이천만 원, 천만 원대 파는 사람이 천몇백 달러, 천, 천일, 이백짜리.
네, 네. 그러니까요. 예.
사장님 말씀하시는 거하고 그 생각이 맞는 거죠.
예, 그러니까 예. 그게 잘못된 거지, 그 사실. 그런 게, 저, 요즘은 이제 하나 얘네도 약간 작으니까 한 이천 일, 이백 정도.
네, 조금 더 올려놓고. 예, 예.
<laughs> 맞아요.
그러면은 어?
아니면, 어, 어, 어.
이럴 수도 있.
<laughs>
아니면 멀쩡한 차를 미끼로 만들어 버려요.
그렇죠. 가면 또 없다 그러고. 근데, 근데
예, 예, 예.
음.
사장님은 그래 딱 보니까 다 그래도 어떨 간에 더 비싸 이거. <laughs> 그 실매 실가격이니까 야, 어차피 가격 어차피 뭐 하시는 분들이 마진을 가지고 가져가야 되는 거니까.
<laughs> 네.
그러니까 고객님들 착각하시는 게 뭐냐면 허위에 싼 금액만 인터넷 쭉 보시다가
흠.
그러니까.
실제 금액을 보시면 어, 너무 비싼데? <laughs> 이렇게 나오시는 거예요.
아, 저 오셨네.
우리 아들한테 내가 절대 공짜는 없고, 예, 싼 거 바라지도 말고 정상적인 가격 주고,
그렇죠. 음. 지당하신 말씀입니다.
뭐 혹시 뭐, 뭐, 아, 뭐 기본적으로 뭐 아까 일, 이십만 원, 뭐 일, 이십만 원, 그런 그 인간 그거 아니고는 <laughs> 사업하는 사람이 남아야 일을 그 사람이.
녹화 중이에요, 사장님. 제가 계속 그냥 소감 한 말씀만 짧게 한 번만 부탁드리고 마무리 한번 지어보겠습니다.
아, 그래요? 예. 아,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무튼 이제 가격대가, 예, 실가격이고, 예, 그것 때문에 믿을 만한 거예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안 그러신 분들은 인터넷 제가 뭐, 뭐 수, 수없이 봤는데, 아유, 아직도 그냥 모르시는 분은 그냥 그거 믿는 거야, 진짜.
<laughs> 그죠. 네.
그런 게 없는데. 아무튼 좋은 차 잘 가져갈게요.
감사합니다, 사장님.
예.
안개등 하고요. 주현 씨 한번 켜드려. 네, 안개등 자, 하이빔이요. 네, 다 들어옵니다. 뒤에 한번 볼게요. 네, 다 들어옵니다. 주현 씨, 브레이크 밟아봐요. 예, 후진등.
일 점 이 남았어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전운전 하시고요.
네, 네.
운전 완료되면 전화 드릴게요.
네, 네.
네. 뒤에 보면 물어보냐고 그러잖아요.